저는 스물아홉 살, 남자친구는 서른한 살, 삼 년째 만나고 있습니다. 얼마 전 프로포즈를 받았고 어제 처음으로 인사드리러 남친네에 갔습니다. 이 얘기 저 얘기 오간 뒤에 호구조사를 하시더라고요.
아버지 뭐 하시냐?
공기업 다니세요.
모아둔 돈 어느 정도고 결혼하면 어느 정도 보태주신다고 하시냐?
팔천 정도 모았고 일억 정도 보태주신다고 하셨어요.
요새 말로 취집이네.
남자친구 집은 부자입니다. 결혼하면 서울에 사십 평대 아파트 사주신다고 하셨던 거 알고 있었고요. 문제는 취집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돈을 받고 팔려가는 기분도 들고 왠지 부모님을 욕먹이는 기분도 들어서 그런 말은 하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취집을 취집이라고 하는데 왜 예민하게 구니?
아, 그러면 이 사람이랑 결혼 안 할 테니 사과해주세요.
그래, 결혼 안 한다면 내가 사과해야지. 절대 안 하는 걸로 알고 사과할게.
남자친구에겐 여기 더 있을 이유 없다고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. 남자친구에게 문자가 한 통 와 있었어요. 대신 사과하겠다. 엄마가 다신 못 그러게 책임지겠다. 나는 너랑 결혼하고 싶다. 일단 답장은 안 했는데 이 상황에서 저는 어쩌는 게 가장 현명한 걸까요?